하림각의 대표 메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요, 어, 팔보채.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팔보채 다 아시겠지만요, 팔보채라는 거는 이제 진귀한 이제 재료를 한 여덟 가지를 넣는다는 건데, 저희는 좀 더 많이 넣어요. 어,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좀 맛있게, 이렇게 매콤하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술안주로는 이게 최고예요. 어, 두 번째로는 어, 누룽지탕, 해물 누룽지탕인데, 음, 이 해물 누룽지탕에 이게 쇼맨십이 좀 들어가면서 어, 음식을 음, 제공하거든요. 버터를 사용해서 좀 더 구수한 어, 음식으로 어, 요리를 드실 수 있죠. 어, 재료로는 어, 진귀한 재료를 많이 넣어서 이렇게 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는 어, 새우 칠리, 칠리 간소새우인데요. 어, 새콤하고 달콤하고 매콤한 거, 어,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어, 맥주 안주로 뭐 그런 걸로 최고예요. 어, 어, 에이더블유 컨벤션센터 하림각을 찾아주시면은 맛깔스러운 음식을 제가 정성 들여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이수 셰프입니다. 어, 하림각이요. 어, 에이더블유 컨벤션센터 하림각입니다. 종로구에 위치한 가장 역사가 오래된 중식당이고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중식당입니다. 각종 행사, 그리고 웨딩, 어, 일반 레스토랑 그런 걸 위주로 하는 하림각입니다. 하림각의 그 대표 메뉴란 뭐 이제 웨딩 쪽에서는 어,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는 게 산마 스테이크라고 있어요. 산마 스테이크는 그게 뭐냐, 어, 산에, 산에서 캐는 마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마랑 그 다음에 스테이크. 뭐 일반적으로 뭐 양식 스테이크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 소스를, 소스와 이 중식 재료를 이용해서 하는 스테이크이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호응도가 좋죠. 맛도 있고요. 뭐 행사를 할 때는 또 대량의 음식, 대한민국에서 할 수밖에 할 수 있는 데가 여기뿐이 없어요. 어, 뭐 한 삼천 명 정도 여기 막 수용을 하는데요. 삼천 명을 대한 음식을 한 방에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힘 있는 셰프들이 있어요. 네. <laughs> 힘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웍이 굉장히 크거든요. 나중에 한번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웍이 굉장히 커요. 어, 또 일반 레스토랑인데 일반 레스토랑에는 저희가 좀 많이 나가는 음식들이 어, 또 해물 누룽지탕이나 어, 칠리새우, 간소새우, 그다음에 뭐 팔보채. 근데 저희는 좀 어, 식자재를 좀 고급스러운 걸 많이 써요. 그래가지고 어, 고객들이 예, 많이 찾는 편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 어, 저희 형님이 어, 이 중식 셰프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놀러 갔을 때 이걸 보고 어, 이거 하고 싶은 일이다 이럴 때 조금씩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어, 그래갖고 제가 이제 졸업하자마자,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어, 형님한테 어, 전 이 일을 하고 싶다. 그래갖고 처음에 제가 이 중식을 하게 된 데가 여경래 셰프님의 업장이었어요. 이게 그 논현동에 자그마한 그 용봉각이라고, 지금 이름이 용봉각이었을 거예요. 그 용봉각이라는 데서 배달, 설거지, 뭐 면판, 그때 뭐 잡일을 안 해본 게 없어요. 다 해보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중식에 입문하게 됐는데, 중식의 그 화려한 불, 불과 어, 섬세하고 빠른 칼질, 그런 걸 보고 제가 여기에 역시 이거다, 중식이구나. 어, 그래서 입문하게 됐습니다. 칼이란 내 인생? 제가 남들보다 칼질을 잘해요. 생각보다 좀 빨라요. 왜냐면 예전에는 제가 젊었을 때는 처음에 입문하고 그랬을 때는 선배들이 칼질들을 막 시합시키고 그랬어요. 내기하고, 뭐 술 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어, 점심 사기도 하고, 그런 내기를 많이 했어요. 그때 아, 내가 칼질을 빨리 하다가 손이 비면 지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때 욕심이 많았죠. 욕심이 많아서 남들보다 욕심이 많아가지고 쟤를 이겨야 돼, 저분을 이겨야 돼, 막 그래가지고 그때 열심히 많이 했죠. 그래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만두고 싶었을 때, 어휴, 굉장히 많죠. 그것도. 제가 처음에 배웠을 때 막 배우는데 아침 일찍 일찍 출근해서 어휴, 막 칼도 갈아놔야 되고, 이제 쉬는 시간에 칼도 갈아놔야 되고, 아침에 준비도 많고, 쫄따구 때죠, 쫄따구 때. 예. 근데 이게 잘 안 될 때 선배들한테 국자 갖다 머리통도 많이 맞고 많이 맞았어요. 하, 얼마나 아프고 혹도 나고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그, 그 이제 칼판에서 딱 쓸면 이제 재료 잡아주는 막판이란 거 있어요. 그 막판도 막 날라오고, 어, 그거를 날라오는 걸 한 방에 잡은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그래, 그래 날라오고. 그리고 또 배우고 싶으면은, 그때 당시에 배우고 싶으면 칼판장, 칼질을 배우고 싶으면 칼판장 그 도마 위에다가 바, 박카스랑 어, 우루사 딱, 예, 그런 게 딱 아침에 놓여 있어야지. 어우, 일명 뇌물이죠. 근데 그게 뇌물 같은 게 아니고 그래도, 예, 저를 좀 잘 봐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렇게 하면은 좀 많이 좀 가르쳐주고, 예, 그리고 그런 또 센스가 없으면은 또 많이 혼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 예, 그때 혼나고 그러면 또 바깥에 나가서 쫙 구석탱이 가서 담배 하나 피는 거고, 예, 그때 이제 진짜 하기 싫었을 때도 많았죠. 그렇지만 그걸 참고 다 이겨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자리가, 자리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제가 후배들한테 바라는 거는, 음, 거만하지 말고 항상, 음, 밑에 일부터 열심히 배워야 돼요. 하찮은 일이라도 해야지 나중에 내가 선배가 됐을 때 그걸 가르쳐 줄 수 있는 거예요. 어, 난 이건 하기 싫은데, 난 이건 하고 싶은데, 빨리 성공하고 싶은데, 예? 다 누구나 다 빨리 성공하고 싶죠. 근데 밑에 일을 잘 알아야지 나중에 선배가 됐을 때 후배한테 따뜻한 한마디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욕심은 많지 않아요. 음, 지금은 이제 여기 이 하림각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중식당에 총괄 셰프로 있는데, 음, 그 지금 여기까지 오, 온 과정이 참 많이 힘들었어요. 힘들었고, 나중에 제 미래에 제가 이제 나이 들었을 때, 에, 그때는 좀 공기 좋고, 예, 바닷가 같은 데서, 어, 제 업장을 차려가지고, 어, 제가 예전에, 어, 스킨스쿠버 다이빙도 하고 좀 낚시도 하고 그래 잘했거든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걸 잡아가지고, 어, 제가 좋아하는 고객님들한테, 예, 개인적으로 제공하는, 제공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제공하고 싶습니다. 어, 그런 계획이 있어요.